78세의 건강한 할머니가 하루아침에 치매 환자가 되어 요양원에 버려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가족 갈등이 아니었습니다. 며느리가 치밀하게 계획한 범죄였고 할머니는 8년 동안 복수를 준비했습니다. 김순자 할머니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분이었습니다. 남편이 일찍 돌아가신 후 혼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아들 하나를 키웠고 70대에도 여전히 정정한 몸으로 혼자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들 며느리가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치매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요즘 깜빡하시는 게 많아서 걱정이에요. 순자 할머니는 황당했습니다. 자신은 멀쩡한데 무슨 치매냐고 했지만 며느리는 이미 병원 예약을 잡아놨다며 강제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할머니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병원에서 나온 진단서에는 초기 치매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자신은 분명히 정상인데 의사는 왜 이런 진단을 내렸을까요? 나중에 밝혀진 사실이지만 며느리 박미영 씨는 이미 6개월 전부터 계획을 세워왔습니다. 먼저는 할머니 명의로 된 부동산과 예금 통장을 조사했고 무려 3억 원의 재산이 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친한 간호사를 통해 치매 진단에 협조적인 의사를 찾아냈습니다. 미영 씨는 할머니를 병원에 데려가기 전에 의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치매를 부인하려 하실 거예요. 하지만 집에서 가스를 켜놓고 나가시거나 길을 잃어버리는 일이 자주 있어서 정말 위험해요. 의사는 며느리의 말을 믿었고 할머니가 아무리 정상이라고 말해도 치매 환자들은 늘 자신의 상태를 부인한다며 치매 진단을 확정했습니다. 진단서를 받은 그날 밤 미영 씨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어머니 상태가 심각해. 우리가 재산 관리를 해드려야겠어. 그러고는 다음 날 순자 할머니는 요양원으로 보내졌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전문적인 케어가 필요하다며 할머니의 의견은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요양원에서의 생활은 지옥 같았습니다. 실제로 치매가 있는 다른 할머니들과 같은 방을 써야 했고 정신이 멀쩡한 순자 할머니에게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미영 씨는 할머니가 요양원에 들어간 지 일주일 만에 할머니 명의의 집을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예금 통장도 모두 해지해서 자신의 계좌로 옮겼습니다. 법적으로는 치매 환자의 재산을 가족이 관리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겨지던 시기였기 때문에 아무도 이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요양원 직원들에게 계속 호소했습니다. 나는 치매가 아니에요. 며느리가 내 재산을 가져가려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 하지만 직원들은 할머니는 치매 환자라는 선입견에 사로잡혀 할머니의 말을 진지하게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순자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때부터 치밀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요양원에서 완벽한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겉으로는 치매 환자인 척하면서 몰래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먼저 요양원에서 일하는 젊은 간병사 최수진 씨와 친해졌습니다. 수진 씨는 순자 할머니가 다른 치매 환자들과 다르다는 것을 눈치채고 있었고 할머니는 조금씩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수진 씨의 도움으로 할머니는 휴대폰을 몰래 구입했고 며느리의 행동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영 씨는 할머니의 재산으로 명품 가방을 사고 고급차를 바꾸며 호화스러운 생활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3년 동안 미영 씨의 모든 거래 내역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증거를 찾아냈습니다. 미영 씨가 병원에서 허위 진단을 받기 위해 의사에게 뇌물을 준 은행 계좌 이체 기록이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에게는 더 큰 계획이 있었습니다. 단순히 재산을 되찾는 것이 아니라 며느리가 8년 동안 자신에게 가한 고통을 똑같이 되돌려주려 했던 것입니다. 순자 할머니는 마침내 행동에 나섰습니다. 수진 씨와 함께 경찰서에 가서 모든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8년간 모은 통화녹음, 계좌 추적 기록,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의사와의 뇌물 거래 증거까지 완벽했습니다. 경찰 수사가 시작되자 미영 씨는 당황했습니다.
자신이 완벽하게 숨겨왔다고 생각한 모든 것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결국 미영 씨는 사기죄, 재산 횡령죄, 의료진 매수죄로 기소되어 징역 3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순자 할머니의 진짜 복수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되찾은 재산으로 요양원에 정신건강 상담실을 만들었습니다. 치매가 아닌데도 가족에게 버려진 노인들을 위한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8년 동안 고생했지만 덕분에 나와 같은 처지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도울 수 있게 됐어요. 미영이는 나에게 복수하는 법을 가르쳐줬고 나는 그 복수를 사랑으로 바꿨습니다. 현재 86세가 된 순자 할머니는 여전히 정정하게 지내며 매주 요양원을 방문해 어르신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진 씨는 할머니의 양딸이 되어 함께 살고 있습니다. 진정한 승리는 복수가 아니라 용서와 사랑에서 나온다는 것을 순자 할머니는 자신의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